세계 최고 자원 부국의 국왕이 말했습니다. 한국이 부럽다고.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공식 석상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로 손꼽히는 카타르의 국왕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카메라 앞에서 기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국왕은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국을 보면 정말 부럽습니다." 순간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의 얼굴에 어리둥절함이 떠올랐습니다. 왜일까요? 카타르는 세계 최고 수준의 부국입니다. 페르시아만의 석유와 천연가스로 만들어낸 어마어마한 부, 1인당 국민소득만 해도 한국의 몇 배가 됩니다. 재정은 풍부하고 복지는 최상위이며 도시 곳곳에 현대식 인프라가 빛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원이 넘치는 나라의 지도자가 자원이 거의 없는 한국을 부러워한다니요. 시청자 여러분도 같은 의문이 드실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충족된 나라가 무엇을 더 부러워한다는 걸까? 자원이 넘치는 나라가 정말 자원 없는 나라를 부러워했을까? 이 질문이 우리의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의 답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부의 진짜 의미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땅 아래에서 나오는 검은 것이 진짜 부가 아니라면, 그렇다면 진짜 부란 무엇일까요? 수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의 대통령들은 어떻게 말했을까요? 그들은 종종 중동의 자원 부국들을 부러워했습니다. "저 나라들처럼 우리도 자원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이런 염원이 곳곳에서 나왔습니다. 1970년대, 1980년대, 심지어 1990년대까지도 "아, 우리도 석유만 한번 나왔으면." 이런 말이 흔했습니다. 실제로 수치만 놓고 보면 우리 쪽이 완전히 밀렸습니다. 카타르의 에너지 산업이 생산하는 GDP 기여도, 국가 수입에서 차지하는 비중, 국민 한 명당 배분되는 부의 크기. 어떤 지표를 가져다 놔도 카타르가 압도적이었습니다. 석유와 천연가스라는 자산 하나만으로도 국가 전체가 유지되고 국민들의 풍요로움이 보장되는 구조였습니다. 돈이 없어서 걱정하는 일이 거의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는 시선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이번에는 자원이 많은 나라가 자원이 없는 나라를 보면서 부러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이에 정확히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우리는 늘 자원 부국들을 바라보고만 있었는데 상대방은 전혀 다른 것을 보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그들의 눈에는 우리의 무엇이 보였을까요? 그것이 바로 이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카타르의 국왕이 한국을 부러워했다는 그 말 속에는 사실 매우 구체적인 평가가 담겨 있었습니다. 국왕은 한국을 보면서 이런 것들을 주목했습니다. 첫째, 기술력입니다. 반도체에서 시작된 기술적 우월성, 그리고 그 기술이 계속해서 진화하는 모습. 둘째, 산업의 경쟁력입니다. 세계 시장에서 한국의 기업들이 당당하게 이름을 올리고 품질로 인정받는 모습. 셋째, 교육받은 인구입니다. 인구 대부분이 공교육의 혜택을 받고 그것이 산업 현장으로 직결되는 구조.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사회적 조직력입니다. 약한 것처럼 보이는 나라가 어떻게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단결하고 그것을 실현해 나가는가. 국왕은 이 모든 것을 관찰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원으로 살지 않고 이 나라를 만든 것 자체가 축복입니다. 이 말 속에 담긴 의미를 다시 생각해 보세요. 그는 자원이 없다는 것을 부러워한 게 아닙니다. 자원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오히려 자원이 없기 때문에 만들어낸 그 능력 자체를 칭찬한 겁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 한번 잃으면 다시 캐낼 수 없는 자원이 아니라 계속 가꾸고 키워야만 하는 그 뭔가가 있다는 걸 깨달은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것이 정확히 무엇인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대비를 명확히 해봅시다. 카타르의 부의 근원은 어디서 나올까요? 지하입니다. 페르시아만의 깊은 아래 수억 년 동안 축적된 화석 에너지가 바로 카타르의 심장입니다. 그 검은 액체, 그 무색의 가스가 없었다면 오늘날의 카타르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겁니다. 이제 한국을 봅시다. 한국의 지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 금이 약간 있고 석탄이 조금 있지만 그것으로 국가를 먹여 살릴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였습니다. 사람입니다. 땅이 아니라 사람. 그리고 그 사람들의 머리. 이 선택은 필연이었습니다. 비자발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원이 없으니 할 수 없는 선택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이 만들어낸 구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카타르는 캐면 나옵니다. 드릴을 세우고 펌프를 돌리고 판매합니다. 그것이 카타르의 방식입니다. 한국은 다릅니다. 한국은 사람을 키워야 합니다. 교육해야 하고 훈련해야 하고 지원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만들어낸 것을 판매합니다. 하나는 캐면 나오고 하나는 키워야 나온다. 이 차이가 모든 것을 결정했습니다. 자, 이제 현실을 봅시다. 한국의 주력 산업들을 나열해 보세요. 반도체, 자동차, 조선, 배터리, 디스플레이. 어디 하나 자연에서 주어진 게 있나요? 아닙니다. 모두 없는 데서 만들어진 것들입니다. 자연이 준 게 아니라 인간의 노력이 만든 것들입니다. 반도체는 모래에서 나올 수 없습니다.
반도체 산업이 되려면 교육받은 엔지니어가 필요했고, 그들의 실패를 감싼 경영자가 필요했으며, 다시 도전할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자동차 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철은 나라에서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수입한 철로 자동차를 만들고 그것을 세계 시장에 팔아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설계 기술이 필요했고 품질 관리가 필요했으며 시장 분석이 필요했습니다. 조선, 배터리, 디스플레이. 이 모든 산업은 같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자연의 선물이 아니라 인간의 선물입니다. 투자, 실패, 재도전. 이 반복 속에서만 탄생한 산업들입니다. 한국의 주력 산업은 모두 노력의 산물이라는 것. 이것이 국왕이 부러워한 핵심입니다. 자원을 팔아먹는 게 아니라 없는 것을 만들어서 파는 능력. 그리고 그 능력은 한번 갖추면 계속 진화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카타르에는 없는 것입니다. 카타르를 자세히 살펴봅시다. 인구가 적습니다. 전체 국민이 몇십만 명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기술적 혁신은 누가 하나요? 외국인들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모인 엔지니어들이 카타르에서 일합니다. 조금 역설적이지만 카타르는 인력도 수입합니다. 고급 기술을 갖춘 외국인 노동자들이 1년 계약으로 와서 일하고 떠나갑니다. 현장 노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너지 산업의 중요한 일들이 대부분 외국인의 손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카타르의 구조입니다. 자원 소득 분배에 최적화된 국가. 돈이 있으니 필요한 사람을 사면 된다는 시스템입니다. 한국은 정반대로 출발했습니다. 사람이 곧 자원이다. 이것이 한국이 취한 전략입니다. 1960년대, 1970년대의 정책 입안자들은 알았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람 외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말입니다. 그래서 교육에 투자했습니다. 이공계 인력 양성에 모든 걸 걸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청년들이 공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의 손과 머리가 작동했습니다. 그리고 그 작동이 산업으로 변환되었습니다. 카타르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을 키울 필요가 없었으니까요. 돈이 있으면 사면 되니까요. 하지만 국왕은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자원이 줄어들 거라는 걸, 그리고 그 시점이 오면 자신들의 구조로는 버틸 수 없다는 걸 말입니다. 자원 부국도 사람 없으면 다음 단계로 못 간다. 이 깨달음이 국왕의 부러움으로 표현된 것입니다. 이제 분명히 봅시다. 세상은 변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이라는 거대한 흐름이 세계를 휘감고 있습니다. 석유 시대가 저물고 있습니다. 전기차로의 전환, 신재생에너지 확대, 이 모든 것이 카타르 같은 에너지 수출국들을 위협합니다. 언젠가는 석유를 팔 수 없는 시대가 올 겁니다. 그럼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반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은 에너지를 팔지 않습니다.
기술을 팝니다. 제품을 팝니다. 서비스를 팝니다. 스마트폰 칩을 팔고 자동차를 팔고 선박을 팝니다. 해외의 건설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그것으로 돈을 벌어들입니다. 이 모든 것은 에너지 전환과 무관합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에너지 전환 속에서 더 값어치 있어집니다. 배터리 기술, 전기차 기술, 신재생 에너지 인프라. 한국의 기업들이 앞장서고 있는 분야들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자원이 사라져도 남는 구조를 가진 나라입니다. 자원에 의존하지 않기 때문에 자원이 없어져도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전환 속에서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50대, 60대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내며 목격한 기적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박정희 시대 말 한 푼 없던 나라에서 이제는 세계적 기술 강국으로 우뚝 선 모습 말입니다. 이제 국왕의 발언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명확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찬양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의 경고입니다. 미래의 모델입니다. 자원 없는 나라의 성공이 아니라 자원국도 따라가야 할 미래를 보고 말한 것입니다. 국왕이 청자들에게 전한 메시지를 다시 들어보세요. 그것은 카타르라는 나라에 대한 경종입니다. 지금 당신들은 자원으로 부족함 없이 산다. 하지만 미래는 다르다. 미래는 사람이고 기술이고 시스템이다. 미래는 한국처럼 만들어야 한다. 이것이 명시적이지 않지만 암시하고 있는 진짜 뜻입니다. 한국의 정체성을 이렇게 정리해 봅시다. 부족한 조건을 시스템으로 메운 나라. 없는 것을 없다고 포기하지 않고 교육으로, 투자로, 의지로 만들어낸 나라. 그리고 성장 후에도 계속해서 산업을 갈아타는 나라. 섬유에서 시작해서 철강으로, 자동차로, 반도체로. 그리고 지금은 배터리와 전기차로 변신하고 있습니다. 이 능력이 있는 한 한국은 절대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국왕은 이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부러워한 것입니다. 자원이 사라져도 남는 건 사람과 시스템이다. 이 진리를 한국은 이미 알고 있었고 50년 동안 증명해왔습니다. 자원이 많은 나라들이 지금 이 깨달음에 도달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늦지 않았기를 바라면서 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